안녕하세요. 주식민식TV입니다. 7월 14일 금요일 228일차 영상입니다. 농사매매 vs 스윙매매를 하고 있고요. 제가 저번 주 수요일부터 요거 강의를 듣고 왔어요. 이번에 요거 강의를 해가지고 강의를 6일짜리 강의를 듣고 와서 이제 오늘 좀 몰아서 올려드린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종목들이 좀 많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농사매매는 눌림목 타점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중장기 관점이었는데 이제는 단기 눌림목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윙매매, 종가 베팅 및 돌파 타점에서 단기 매매를 하고 있고요. 금액은 농사 스윙 각각 300만원을 시작을 했고, 농사매매는 종목당 20만원씩 15종목 플러스 알파, 그리고 스윙매매는 종목당 100만원씩 3종목 플러스 알파 종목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이번에 태경산업을 손절을 하고 한 번에 들어간 거 있죠. 그 제 시나리오대로 움직여가지고 그것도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매수한 종목은 손절 또는 익절할 때 진입 이유를 설명드리고 있고, 비교적 안정적인 농사매매, 수익 손실이 빠르게 결정되는 스윙매매, 시장 상황에 따라 어떤 매매가 유리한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농사매매 종목입니다. 농사매매 종목은 좀 줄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날 얘네를 다 손절을 쳤거든요. 이거 전부 다 손절을 치고 그 다음에 요거 들어간 종목 딥노이드가 익절이 나왔고, 그리고 현재 16종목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요거 스윙매매 같은 경우는 여기 태경산업을 손절을 쳤는데 태경산업이 올라갔어요. 결국에는 올라가고 한 번 더 올라갔거든요. 제가 손절 치고 나서도 한 번 더 올라가서 좀 아쉽긴 한데, 그 다음에 제가 전부 다 들어간 게 에이테크 솔루션이었거든요. 근데 요거 제 시나리오대로 움직였는데 요거 제가 당일 왔다 갔다 몇 번 해가지고 손절이 찍혔을 때도 있고 익절이 찍혔을 때도 있는데 요거 한번 이따가 설명드리고요. 에스티아이는 종가 베팅을 들어가는데 요거 오늘까지 해가지고 슈팅이 좀 많이 나왔어요. 요것도 설명드리고, 여기 에이테크솔루션 슈팅 나왔을 때 절반 익절한 거, 큐라클 어제 들어가서 오늘 익절한 것, 요렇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테크솔루션, 에스티아이, 큐라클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딥노이드도 그렇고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께 미리 말씀드리고 농사매매, 스윙매매 요거 컨텐츠 계좌 종목은 이제 같이 제가 진입하기 전에 말씀드리죠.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진입을 하는데, 여기를 보시면은 딥노이드 말고 두 종목도 있는데 요것도 올라간 걸 보실 수 있고, 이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딥노이드 이렇게 말씀드리고, 딥노이드 이제 또 여기 15% 이상 자유익절인데 오늘 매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짝짓기 손절을 치려고 했는데 칠 종목이 없어서 일단 냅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에이테크솔루션인데, 에이테크솔루션 여기 정다운 손절치고 요거 태경산업 손절치고 에이테크솔루션으로 다 들어갔었거든요. 다 들어갔다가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에이테크솔루션 여기 눌림 자리가 아주 기가 막혔거든요. 여기서 저점 찍고 슈팅이 나왔습니다. 에이테크솔루션은 그리고 이게 슈팅 나오기 전에 익절 라인을 그어 드렸어요. 익절 라인 그어 드리고 이거 슈팅 나오고, 제가 이제 카카오톡방에 안 들어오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요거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에이테크 올라갈 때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여기 너무 단봉에 올라가서 절반 털고 지켜본다고 말씀드리고, 요거 딥노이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에스티아이도 요거 슈팅 나오는 거 말씀드렸고, 그리고 뭐 여기 큐라클도 제가 시작할 때 여기 올려드렸습니다. 여기 큐라클 종가 베팅으로 진입을 해보고 손절은 여기 시초가를 잡았었는데, 큐라클도 여기 이거 슈팅이 오늘 나왔죠. 오늘 슈팅 나와가지고 이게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큐라클도 오늘 이제 올라갈 때 말씀드리고 이거 어떻게 어떤 식으로 들어갔는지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7% 이상 1차 목표가였는데 이거 목표가를 찍고, 그리고 얘가 이제 VR을 갔거든요. VR을 가고 여기서 이제 익절하고 나머지는 요거 지지를 받았으면은 그대로 올라가는 그림이었는데 이제 내려가면서 익절 마무리를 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손절 쳤던 종목부터 가볼게요. 먼저 여기 안국약품입니다. 안국약품을 보시면 이것도 제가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었거든요. 일단 앞전에 거래량이 실린 흐름들이 있었어요. 여기 흐름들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 최근 흐름들에서 이 꼬리들이 있었는데 얘가 이 꼬리를 어느 정도 잡았죠. 꼬리를 어느 정도 잡고 여기 장기평선을 지지를 받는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뭐 아쉽게 치고 이거 448일선 저항 맞고 그대로 빠진 거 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직 요거 224일선 맞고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얘는 다음 타점을 잡을 때는 111선이랑 224일선 잡아 들어갈 때 그때 잡는 게 좋아 보이고요. 일단은 하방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요건 좀 아쉽긴 하죠. 뭐 저점인 것 같긴 한데 제가 이렇게 농사매매 계좌도 조금 빨리빨리 올라갈 수 있는 반등을 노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 종목은 사조씨푸드인데요. 사조씨푸드도 보시면은 여기서 움직임이 있었어요. 앞전에 움직임이 있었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24, 아니 여기 111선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들어갔죠. 들어갔다가 이걸 익절을 안 했어요. 좀 올라갔었는데 더 갈 것 같아서 익절 안 했었는데 기회는 두 번 왔었거든요. 근데 뭐 아쉽게 뭐 그대로 빠져가지고 요거는 손절치고 나왔는데, 지금 이 자리를 보시면은 여기만 안 깨지면 되거든요. 이 저점 라인만 안 깨지면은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냥 요거 여기서 제가 익절 안 한 벌로 그냥 손절을 치고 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이봉의 시가도 이탈을 했고 해가지고 그냥 손절을 쳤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다시 한번 들어가시고 싶으시면은 여기 저점 라인 한번 잡고 대응하시면은 뭐 반등 한번은 요 정도까지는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코미팜입니다. 코미팜은 보시면은 뭐 앞전에도 한번 이거 buy sell 마크가 있네요. 이거는 여기 111선 전 잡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보시면은 얘가 앞전에도 여기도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고 그대로 빠진 자리죠. 그대로 빠진 자리고, 여기서 이제 저점 라인이 요 정도 나왔는데 이 저점을 딛고 111선을 잡았다고 생각을 해서 들어갔었습니다. 들어갔었는데 요것도 뭐 조금 올라갔었는데 그래도 요거 익절 안 하고 기다렸다가 이제 여기 기준봉의 시가가 이탈이 됐죠. 요 기준봉의 시가가 이탈이 돼가지고 그냥 이것도 빠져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은 하방 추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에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확인하고 그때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다음 종목은 코나아이입니다. 코나아이를 보시면은 여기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마 절반 익절을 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로 슈팅이 나왔을 때 절반 익절을 하고, 이것도 뭐 요렇게 올라갔을 때 익절 안 하고, 여기 매집봉에는 당연히 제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익절을 못 했겠죠. 근데 요것도 보시면은 이제 내려왔어요. 이게 주가가 거의 1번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1번 자리 이제 여기 양봉을 보시면은 바닥을 다졌다고 봤고, 111선을 지지받고 저는 448일선까지 봤었는데 448일선까지 못 가고 224일선 저항에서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거는 지금 장기평이 이제 모였잖아요. 장기평이 모이고 224일선이랑 111선을 한 방에 뚫는 캔들이 나오면은 448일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요것도 뭐 지금 흐름이 죽었던 것 같아요. 죽은 것 같아요. 죽었던 게 아니라 죽은 것 같아가지고 요 캔들도 그렇고 아직까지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요것도 그냥 탈출을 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아미노로직스입니다. 아미노로직스를 보시면은 여기 공격형 매집이 들어왔죠. 공격형 매집이 들어오고 여기도 한 번 더 들어왔거든요. 한 번 더 들어왔는데 지금 안 좋은 점은 여기 이 라인이 있어요. 여기 시작할 때 이 저점 있죠. 전 저점에서 지지가 당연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저점이 아래로 이탈이 됐죠. 아래로 이탈이 돼가지고 요거는 이제 하방 추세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 종목도 나중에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것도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 익절한 딥노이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딥노이드 차트입니다. 딥노이드는 거의 신규 상장주죠. 여기서 뭐 한번 들어왔고 여기서도 공격형 매집이 들어왔고요. 요렇게 보셨을 때 얘가 슈팅을 주고 한번 눌림목이 왔거든요. 눌림목이 오고 다시 한번 올라갔는데 얘가 거래량이 좀 줄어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줄어 있어 가지고 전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고 여기서 지지가 나왔고요. 그래서 저는 요 라인에서는 이탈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쳤는데 뭐 바로 올라갔어요. 바로 올라가가지고 요거는 15% 익절 사인이었는데 뭐 15% 찍고 오늘 더 올라가가지고 15% 넘게 올라갔습니다. 넘게 올라갔는데 이거는 뭐 단봉이 이게 아마 금방 올라갔을 거예요. 금방 올라가가지고 볼게요. 여기서 매수, 종가 베팅 매수를 들어갔다가 여기서 이제 종가 부근에서 그 애매했거든요. 15%를 찍고 떨어지고 찍고 떨어지고 해서 그냥 익절을 했는데 뭐 한 번 더 쳐가지고 한 17%, 18% 정도 올라갔던 것 같아요. 보시면은 한 18%, 19% 정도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눌림목이 왔는데 요거는 뭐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차트도 뭐 보시면 한 요 라인에서 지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아직 지켜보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요 이제 제가 눌림목을 원래는 중장기로 길게 봤었는데 눌림목 매매도 요렇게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도 요거 눌림목 매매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은 꼭 잡고 대응하는 거예요. 다음 종목은 이제 스윙 매매로 들어가 가지고 에이테크 솔루션이거든요. 에이테크솔루션 보기 전 태경산업 한번 보겠습니다. 억울합니다. 태경산업이가 제가 요거 맞추고요. 여기 맞추고 여기서도 전 바로 반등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 분할 매수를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평단이 아마 여기 중심인가? 여기쯤이었거든요. 그래서 요 슈팅할 때 확인을 못했어요. 확인을 못해가지고 익절을 못했는데 이때가 아마 에이테크 솔루션을 발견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이 라인 이탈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제 손절을 치고, 근데 결국엔 이탈이 나오고 반등이 나왔죠. 뭐 아쉽게 이거 올라갔긴 한데 그래도 저는 여기서 에이테크 솔루션이 이 태경산업만큼 좋다고 생각을 해서 에이테크 솔루션을 들어갔는데 그 시나리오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태경산업 너무 아쉬워요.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다시 올라가고 이제 오늘 또 음봉인데 세력들이 이 운전을 조금 어렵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타점 잡으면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이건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고요. 여기 에이테크솔루션입니다. 에이테크솔루션은 보시면은 여기 고점을 넘어가고 매집봉을 띄우는데 거래량 계속 줄어있죠. 거래량 계속 줄어있고 여기서 양봉이 섰어요. 저는 요 양봉에서 위에서 지지받고 바로 슈팅 나올 것 같았거든요. 바로 슈팅 나올 것 같았는데 눌림목이 결국엔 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뭐 손절이 찍히고 익절이 찍히고 했는데 이거는 뭐 잠깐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여기서 아까 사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가 이제 에이테크 춤의 타점이거든요. 여기 에이테크 춤의 타점인데 이 타점은 보시면 이 봉 있잖아요. 제가 좋게 생각했던 이 봉, 이 봉의 시가에서는 저는 이탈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추매를 잡았는데 뭐 꼬리 달고 바로 반등이 나온 걸 보실 수 있죠. 이렇게 바로 반등이 좀 빨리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농사 눌림목 매매에서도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이었고, 요거를 보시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늘 좀 얘가 고점에 좀 잘 팔긴 한 것 같아요. 오늘 보시면은 완전 고점 갔을 때 적당히 익절을 하고 나왔거든요. 이게 이렇게 단봉으로 올리는 종목이 아닌데 단봉으로 올라와가지고 요거는 이제 절반 털고 다시 절반은 지켜보고 있는데 요거는 아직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 좋겠거든요. 지금 에이테크솔루션 같은 경우는 요 위에서 지지가 나오면 좋아요. 이 오늘 저점 이탈하지 않거나 여기 저점 이탈하지 않으면 좋은데 일단 오늘 저점만 안 깨지면은 요거는 제가 익절 라인 그어놨던 것처럼 일단 여기 음봉의 중심가까지 한번 도전을 할 수 있어가지고 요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티아이라는 종목인데 에스티아이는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진짜 초단기로 본 거거든요. 여기 저항을 다 뚫어놓고 올라가는 그림이라 요거 좀 위험한 자리라 가지고 커뮤니티 게시글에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기 바로 올라가지 않으면은 이탈하는 자리였거든요. 그리고 22,000원이 뚫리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22,000원이 안 뚫렸을 거예요. 이거 보시면은 22,000원이 여기 보시면은 22,000원이 안 뚫렸어요. 22,000원이 안 뚫리고 그대로 슈팅이 엄청 많이 나왔죠. 요거는 저도 좀 아쉽긴 한데 요거 그냥 바로 올라갔을 때 익절을 하고 다시 에이테크 솔루션으로 들어가가지고 좀 아쉽긴 합니다. 뭐 여기서 잡았으면은 뭐 이렇게 뭐 의미 없는 건 알지만 바로 올라간 거, 이런 타점. 요즘에 제가 공부를 조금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는 타점을 많이 공부하고 있거든요. 좀 위험하기도 한데 그래도 손절만 잡고 대응을 하면은 전 충분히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건 들어갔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요거를 더 홀딩 했었다면은 아주 제가 큰 소리를 낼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긴 합니다. 이런 것도 매매를 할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큐라클입니다. 큐라클은 보시면은 아까 글에서도 볼 수 있었다시피 여기서 80%가 빠지고요. 여기서 아마 66%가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매집도 들어와 있죠. 매집도 들어와 있는데 저점에서 저는 이 꼬리를 잡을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이 꼬리를 잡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조금 빠르게 익절한 걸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요거 큐라클 굉장히 괜찮아 보였었거든요. 보시면은 어제 종가 부근에 들어갔다가 첫 번째 슈팅에 익절을 했습니다. 여기서 10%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또 말씀드린 게 이 라인 안 깨지면 금방 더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요거 한번 깼어요. 한번 깨고 나서 다시 회복시키고 여기서 지지받고 슈팅이 한번 더 나온 걸 보실 수 있거든요. 요 큐라클 요거 좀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여기 10% 정도, 일단 목표가는 7%였는데 목표가는 그냥 넘었고요. 넘고 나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와가지고 요것도 큐라클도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가 요 라인이죠. 요 라인에서 얘가 여기서 한번 올라가잖아요. 올라갔다가 한 번 더 VR까지 가는 슈팅을 줍니다. 그리고 나서 아주 횡보만 하죠. 횡보만 하고 이게 안 빠지는 거예요. 안 빠지는 거라서 이렇게 공구리가 쳐집니다. 공구리가 쳐지고 세력들이 종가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세력들이 종가 관리를 한 걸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요거는 손절을 조금 길게 잡았습니다. 이거 시가를 잡았거든요. 여기 이봉의 시가, 아까는 5분봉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요거 시가를 손절을 잡고 이거 충분히 종가 베팅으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 가지고 요거는 이런 타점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큐라클까지 마무리하면서 이제 에이테크솔루션이 이제 마무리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또 뭐 좋은 종목 찾으면은 커뮤니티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 커뮤니티에 계시고 단톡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단톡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그래도 뭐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질문 아니면은 뭐 기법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어 가지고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